드디어 롯데월드.
이런 거라도 해야 돼.
<clears throat> 드디어 롯데월드.
정말 오랜만에 오빠!
아, 배불러.
아, 이게 엄청 단가 봐. 이걸 먹고 이거 먹으니까 단맛이 없어.
아, 진짜?
응.
원래 그래.
원래 과일도 덜 단 거 먼저 먹어야 돼.
맞아.
맞아.
원래 고기도 일반 갈 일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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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갈비살 먹고 그 다음에 갈비 먹고 아 하여튼 anyway 양념 되는 거 아니고 나중에 양념 된 거 아닌 거 아닌 거 양념 안 된 거.
양념 안 된 거를 먹, 생고기를 먹고 그 다음에 양념을 먹으라는 거지?
That's right.
음. 아니,
벌써 집에 가고 싶지 너?
진짜, 진짜 대화, 대화를 상대할 가치를 못 느껴, 내가 진짜.
알았어, 나 가만히 있기로 했지?
싸우자는, 봐봐. 자기가 가만히 있겠다고 오늘은 그렇게 얘기해놓고서는 무슨 가만히 있게 뭐 가만히 있어.
과연
아유.
원래 내 캐릭터대로 할 거야.
거짓말 좀.
오빠 캐릭터가 뭔데? 나 오빠 캐릭터를 모르겠어.
되게 무뚝뚝해.
어?
되게 무뚝뚝해.
말 되는 소리를 좀 해야지 좀. 받아쳐주고 하지.
나 그때 스무 살 때 친구랑 여기 처음 왔을 때 막 친구랑 저 커플 머리띠 쓰고 돌아다녔는데 저 사진 아직도 있어 집에.
아, 아, 추억이다, 완전.
막 피부 완전 막 뽀송뽀송해가지고.
지금도 포상포상한데 왜?
지금? 화장빨이지 뭐.
너무, 너무 솔직하게 얘기한 거 아니야? <laughs> 세상 빨리 집어. 아. 나 저거 탈 수 있겠지? 아, 어떡하지? 기절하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기절 안 해. 안 죽어.
아, 근데 말은 당당하게, 진짜 세상 제일 당당하게 얘기해놓고서는. 나보고 아까, 나보고 이따가 막 자이로, 자이로 드롭인가 뭐 자이로 싱가 탈 거냐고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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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여기 올 기회가 없었어.
자기는 놀이기구 안 탈 거라고.
나 자이로 스윙 좋아해.
난 다 좋아해.
나 그 정도 타. 내가 아틀랜티스는 그 사고 난 것 때문에 겁난 거지.
야, 사고 난 뒤로 열 번 넘게 탔다니까 오빠?
아니, 야, 야, 누가 먼저 치웠냐? 오빠 먼저 치...
내가 여기 내가 나는 봐봐 여기 이 자야.
나는, 나는 이걸 듣고 있었고, 나는, 와, 나 진짜 기가 막혀.
너랑 나 올냐냐? 얘한테 물어봐야 돼. 넌 내가 정, 내가 막 느꼈어.
거기 카메라 다 담겼을 거야.
내가 정신없이 문제가 될 게 아닌데
다 담겼을 겨. 나,
응, 알았어, 알았어. 치워, 치우자.
얘가 그걸 인지하면 안 돼.
내가, 엄마 싸우자, 진짜. 애 앞에서.
치워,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삐져하지 마. 진짜 너 빨리 먹어 이거.
어? 내 거 아니야,
주한
내 거야, 내 거야,
은주
주한이 거야?
내 거야.
거야. <laughs> 주한이가 왜 나와, 여기서.
아니.
우리는 지금 자이로 스윙을 기다리고 있는 중. 오빠는 지금 먹을 걸 사러 갔다.
떨린다.
배고파!
우리 여기 내 손에 안
그렇게 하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아, 얘기해봐, 얘기해. 너 봐. 다 어, 그래, 어, 그래.
오빠 나 콧물 나. 어. 어, <laughs> 젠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지금은 점심시간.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배고파. 배고파. 우리 지금 벌써 처음에 후렌치 레볼루션 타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뭐 탔지? 아, 자이로 스윙 타고 자이로 드롭 타고. 근데 지금 두 시 반이니까 벌써 세 개를 탄 거지.
그리고 예약해놓은 거.
예약해놓은 거는 바이킹 그리고 번지 드롭. 나는 진짜 롯데월드 와가지고 바이킹은 거의 처음 타보는 거야. 탈 수가 없어.
아직도 고민하고 있어?
돈가스 냉모밀?
어, 돈가스 냉모, 냉모밀.
아닌데? 아니야.
이거, 이거 맞아. 돈가스 냉모밀 세트.
냉모밀 먹겠다고?
어.
그래? 뭐 먹지? 이거 먹을까?
보내.
아이씨. 존나 고민돼 지금.
먹어, 그냥. 뭘 고민을 해.
아니야?
뭐가?
뭐 먹었어?
혼자 샀더니.
아, 나도 아직도 뭐 하고 있어.
음.
음, 음, 음.
음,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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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음.
아, 이게 씹는데 이게 자꾸 움직여 같이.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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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타임. 오빠 아까 티슈 다 안 썼지?
무슨 생각인지 알아? 너무 신기하지 않냐? 이렇게 다 설계를 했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닐 텐데 설계 자체가.
그렇지.
와, 이거 다 계산된 건데.
진짜 저거 진짜 토 나와.
어,
저거는
하는 게 아니야.
너무 같은데.
어, 뭐 토하고 싶으면 내가 지금 뭔가 개워내고 싶다.
<laughs>
가세요. 야, 조심해.
괜찮아. 아, 올라갈 때 우리 하는 거야?
너도 아까 너한테 하고 있나?
귀여운데 그냥? 아! 엄냠냠냠. 안녕히 계세요. 우리는 지금! 지금!
정말이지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가려 해요. 어디냐면 정말이지 여러분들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 모르셔. 왜냐면 정말이지다가 이것은 그 약간 매니아들의 그런 맛집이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거기가 갈매기살이랑 항정살이 정말이지 기가 막히거든요. 여기 잠실 신천 쪽에 있는, 아 신천이 이제 바뀌었지. 무엇으로? 잠실 세내.
잠실세내!
그렇지, right, yes. So 아, 우리는 정말이지 금방 가니까 걸어가고 있으니까는 I'll be back. 뭐라는 거?
See you later.
<laughs>
우리의 마지막. 밤에 봐요.